어떻게 하면 절세할 수 있을지 기본적인 요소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잘 실수를 하지 않아야 큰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볼 때 여러분들이 한번 시청을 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자, 우리가 집값을 상승시키는 요인 중에 하나가 바로 일자리가 많은 지역에 빠르게 예, 접근 가능한 바로 이 전철 연장선이나 또 최근에 지티엑스 역이 들어서면서 집값이 많이 올랐죠. 자, 오늘은요, 신분당선 지금 어, 광교, 광교에서 어, 강남역까지 지금 개통이 돼 있죠. 그리고 올해 오월쯤에 이 강남역에서 지금 공사하고 있는 바로 강남역에서 신논현역 그리고 논현역 거쳐서 신사역까지 예정입니다. 개통이. 자, 그런데 이번에 바로 광교에서 남쪽으로 수원 호매실까지 이 계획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사 차 철도 계획망에, 구축 계획망에 바로 용산 그리고 삼송 그리고 밑에는 봉담까지의 또 계획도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살펴보고 어떤 지역이 그렇다면 저평가되어 있고 사면 좋을지 거기에 대해서도 시세도 한번 간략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 보도 자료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수원 호매실에서 강남역까지 사십 분대 신분당선 광교 호매실 연장 추진 기본계획 확정. 이건 이제 복선, 단선이 아닌 복선으로 해서 예, 배차를 빠르게 예, 많이 한다고 합니다. 자, 이 노선도를 보면요. 자, 이 이제 강남역에서 내려와서 용인의 성복역, 광교 중앙역까지 와서 이 지금 빨간 부분, 이게 이제 화서역이고요. 예, 지금 어, 일 호선도 지나고 있죠. 호매실로 새로 들어오고 그 중간에 이제 이의동을 지나서 이 두 개 이 정거장, 세 개, 네 개 정거장이 예, 새로 들어서는 거고, 자, 봉담은 예, 지금 이제 예비 타당성 그 대상에 이제 올라가 있는 거죠. 바로 이제 새로 생기는 역이 수원의 우만동과 조원동, 화서동, 금곡동, 이 수원의 네 개 정거장이 네, 새로 생기는 겁니다. 자, 큰 그림으로 다시 한번 보면은 현재 강남역에서 이 광교역까지 지금 개통이 되고 있고요. 이 신사역까지가 이제 오월 달에 올해 개통 예정이고, 자, 용산까지는 이제 거의 확정이 됐는데 이게 이제 노선을 조금 바꾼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미군이 이 반환이 늦어지고 있기 때문에 미군을 허가를 받아서 되는 부분을 좀 피해서 가는 방향으로 지금 하고 있고, 자, 장기적으로 이제 삼송까지, 고양시 삼송까지가 이제 어, 계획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 지금 호매실까지는 이제 확정이 됐고요. 봉담도 이제 계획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어, 삼송과 봉담까지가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될지 어, 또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방금 말씀드린 이 새로 생기는 역들, 또 강남역에서부터 쭉 그 라인대로 강남에서부터 아파트 시세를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과연 어떤 곳이 저평가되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요. 강남역에서 이 지금 신축 아파트들, 바로 이 강남역 부분인데 대표적인 아파트의 서초 그랑자이를 보면요. 자, 이쪽에 무지개 아파트를 재건축하는 아파트들인데 작년에 입주한 지금 만 일 년도 안 된 아파트를 보면 천사백사십육 세대고요. 현재 어, 오월달, 작년 오월달에 그러니까 삼십억이 좀 안 되게 거래했는데 거의 지금은 평당 일억 이상은 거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강남역에서 양재를 지나서 판교로 왔을 때 판교역의 초역세권의 판교 푸르지오 그랑블 아파트, 이 아파트는 십이 년차 아파트고 구백사십팔 세대인데 이 삼십육 평형을 보면 네, 작년 칠월에 이십사억 이천까지 거래됐습니다. 이 지역도 거의 한 이십오, 육억 예, 지금 이상 어, 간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신분당선을 쭉 타고 내려와서 분당을 지나서 이 수지구청역으로 왔습니다. 여기는 좀 오래된 아파트, 이십팔 년 차인 아파트. 여기 뭐 수지한국이나 이런 아파트들이 뭐 이십 평대 갭투자도 많이 들어갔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한번 보겠는데 사백십육 세대고요. 구억대 중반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구억대 중반, 이십팔 년 차 초역세권입니다. 자, 이건 이제 용인을 대표하는 대장주인 아파트죠. 성복역 롯데월드타운 아파트, 어, 바로 성복역에 있고요. 사 년 차인 아파트, 만 삼 년이 안 됐죠. 이천삼백오십육 세대고, 자, 여기에 이제 십사억 구천, 그러니까 거의 십오억까지 거래가 된 아파트로 용인의 대장주입니다. 자, 더 아래로 내려와서 이 용인을 지나서 바로 광교 중앙역으로 왔습니다. 이제 종점은 광교역인데 광교 중앙역에서 이제 새로운 역이 연결이 되는 거죠. 자, 십일 년 차인 아파트 천칠백육십사 세대고요. 자연앤 힐스테이트 이유동에 있는 거죠. 어, 최고 십육억까지 네, 거래가 됐습니다. 바로 경기도 청사가 생겨서 어, 여기는 어쨌든 간에 직주근접 일자리들이 바로 앞에 창출이 되는 예, 그런 지역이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새로 생길 예정지인데 바로 요 지역에 이제 생기는데 바로 이 우만동에 있는 월드 메르디앙이라는 아파트를 보겠습니다. 이천 세대고요. 십구 년 차입니다. 요거는 이제 팔억 천까지 거래가 됐는데 어, 지금 바로 광교중앙역에 있는 자연앤 자이랑 비교했을 때 거의 절반 가격이죠. 절반 가격이니까 무조건 저렴하다? 그건 아닙니다. 강남 안에서도 예, 평당 일억이 넘는 아파트가 있고 평당 예, 오천만 원이 안 되는 아파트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순하게 그렇게 볼 게 아니고 어, 여기도 월드 메르디앙 같은 경우도 세대수는 굉장히 큽니다. 자, 여러 가지로 이제 갭은 어느 정도 되는지, 갭이 작은 거, 또 신규 전철역 생긴 곳의 주변에 대표적으로 제일 가까운 아파트만 제가 비교를 하지만 주변을 다 훑어봐야겠죠. 그래가지고 어, 세대수, 브랜드, 입지, 연식, 뭐 또 재건축 가능성, 주변의 개발 호재 모든 걸 조합해 가지고 어, 어떤 게 투자 가치가 높은지 이걸 한번 살펴봐야겠죠. 자, 그 다음 역, 이 바로 조원동 일원이죠. 이 아파트 송죽동에 있고요. 장안구 십칠 년 차인 아파트 육백십사 세대입니다. 이 아파트는 최고가가 육억 육천삼백에 거래가 됐습니다. 삼십삼 평형이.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요 주변에는 그렇게 아파트가 많지가 않고 조금 전에 그 아파트보다 세대수가 삼분의 일 수준이고 사분의 일 수준인가요? 예.
어, 연식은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습니다만 가격이 확 떨어지죠. 예. 어, 요 가격만 볼 때 지금 육억대인 아파트랑 강남역하고 판교 같은 경우, 강남역 같은 경우는 지금 삼십억이 넘어가는 평당 일억 가는 아파트, 그리고 여기는 평당 이천만 원도 안 된 아파트. 예, 다섯 배가 차이 나죠. 자, 이 지금 화서역의 대장주라고 볼 수 있는 화서역 파크 푸르지오 이천삼백오십오 세대고 작년 팔월에 입주했습니다. 어, 요것도 이제 거의 분양권이 십삼억 정도 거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 어, 비과세를 받고 나면 십오억에서 십칠억까지도 거래될 수 있는 매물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현재로서 확정된 거는 종점인데, 여기서 이제 봉담까지가 호매실에서 봉담은 이제, 어, 예비 타당성 조사를 받아야겠죠. 육 년 차이고 천백 세대입니다. 삼십삼 평형이. 호반 베르디움 더 센트럴 아파트, 요게 이제 팔억 구천, 거의 구억까지 거래가 됐습니다. 거의 신축 아파트로 볼 수 있겠죠. 육 년 차인 아파트고 천 세대가 넘는 호반 브랜드. 자, 그래서 뭐 호매실 같은 경우도 신분당선 연장이 예정이 돼 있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영이 됐었고, 실질적으로 이 호매실에서 이제 바로 강남까지 사십 분대에 갈 수 있다고 한다면 충분히 출퇴근도 가능하거든요. 물론 거기서 또 이제 갈아타고 많이 가지만 않는다면, 예, 도보권에 있는 직장들 같은 경우는 한 시간 내로 걸어서도 회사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지역들, 그러니까 제가 지금은 대표적으로 제일 가까운 아파트 하나만 말씀드렸지, 주변을 다시 한번 훑어서 브랜드, 입지, 어, 연식, 뭐 재건축 가능성, 연식이 오래됐다면 사업성, 또 전월세가, 바로 이 갭, 갭이 낮을수록 좋은 겁니다. 자, 이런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봐야 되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자, 여기 이제 신분당선의 남쪽은 개통이 됐고 봉담은 예정됐고, 자, 그러면 위로는, 바로 위로는 한담 뉴타운의 신분당선이 갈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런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사에서 용산 연장도 지금 재개를 하고 있다. 지금 삼성 같은 경우는 용산까지 개통이 된다면 용산에 이제, 어, 직장도 계속 많이 늘어날 텐데 용산까지 이십오 분이면 주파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도 지금 현재는 스타필드라든지 여러 가지 편의시설이 많이 있어서 또 삼 호선은 거기 지금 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젊은 층들이 많이 있는데 용산까지 접근성이 좋아지면 삼성도 굉장히 좋은 입지로 발돋움할 수 있다. 물론 이제 창릉 같은 경우가 어, 지티엑스 역이 들어서면 삼성, 삼성역까지 거의 십 분대에 갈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입지적으로는 더 유리한, 이 삼성 일대의 테헤란로에 일자리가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하겠지만 삼성도 그에 못지않게 좋은 입지가 된다. 하지만 이게 이제 통과를 해야겠죠. 확정이 돼야 되겠죠. 지금 이게 이제 한남 뉴타운 쪽인데 보광역을 바로 추가를 하겠다 이런 얘기고, 신사역까지 해서 개통이 되면 바로 용산까지의 연결되는 여기에 대해서 의논을 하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 구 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국토교통부는 신분당선 연장사업 개선안을 마련해 이달 주한미군, 국방부 등과 협의를 시작하기로 했다. 어, 그러니까 지금 용산까지 가는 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협의를 하기 시작했다. 지금 이런 얘기고요. 어, 개선안에 따르면 당초 수성구 부지 안에 신설될 예정이었던 동빙고역이 부지 밖으로 빠질 가능성이 높다.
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게 미반환 부지 아래로 지나가도록 설계됐던 지하 노선 경로도 변경한다. 그러니까 최대한 미군 측과 이해관계가 없는 곳으로 공사 지점을 변경해 착공 시기를 앞당기겠다는 계획이다. 미군하고 얘기하면 미군에서 또 계속해서 뭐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순순히 뭐 하라고 그러겠습니까? 자기네들 또 거기 감투 쓰고 있는 애들이 뭐 탁 뭐 가서 또 뭐 어? 잘 모르겠다. 일단 술이나 한잔 하자. 그래서 술이나 좀 한잔 얻어먹으려고 하고 또 또 그 다음날 다음에 한번 만나자 그러면 또 뭐 어디 맛있는 데 가서 얘기하자고 아주 주접 떨겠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피곤함을 없애기 위해서 예, 미군하고 협의하는 걸 없애겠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모릅니다. 또 미군이 오히려 우리나라보다 또 일하는 게 깔끔할 수도 있어요. 합리적이고. 그건 모릅니다. 담당자가 어떤 사람이냐, 담당자가 사이먼 해밍턴이냐, 아니면 어, 이다도시냐, 뭐 거기에 따라 다르겠죠. 국토부 관계자는 미반환 지역 지상공사 등 미군 측 반대가 심한 것을 반영해 절충안을 마련한 것이라고 말했다. 자, 이렇게 보광역을 신설해달라. 아무래도 한남뉴타운에 많은 예, 인구가 들어서기 때문에 신설해달라고 했는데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다만 이 같은 요구가 받아들여지더라도 예비타당성 조사와 역 신설역에 들어가는 추가 비용 등의 문제가 남아있다고 합니다. 야, 이게 들어서면 한남뉴타운의 가치가 또 굉장히 올라가겠는데요. 자, 서북부 연장 여부도 관심입니다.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얘기합니다. 삼송까지 가더라도 여러 가지 등을 감안하면 이천삼십 년은 돼야 개통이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든지 확정이 되기 전과 되지 않았을 때는 또 다른 거고요. 또 확정이 되더라도 도대체 언제 개통이 될 것이냐. 앞으로 한 팔, 구 년이 남아있습니다. 개통이 되더라도. 자, 이런 문제까지 종합적으로 보시고서 여러 가지 결정을 하라는 말씀 드립니다. 자, 그러면 이 지금 용산에서 은평뉴타운을 지나서 삼송지구까지 가는 이걸 언제 발표하느냐. 기획재정부에서 이달께 예비타당성 조사를 시작해 연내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다. 올해 안에 결과를 발표하겠다고 합니다. 일단 할지 안 할지 예비타당성 조사를. 자, 오늘 어, 신분당선 연장선 개통과 또 예비타당성 예, 조사 대상에 올라와 있는 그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 가지 시세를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해드렸는데 어, 조금 더 넓혀가지고 여러분들께서 직접 발품을 팔아서 조사를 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절세 전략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 제가 지난주에는 어, 케이비에스 아침마당에 출연해서 어, 좋은 집 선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물론 이제 십이 분 동안 <laughs> 얘기를 해야 돼서 너무 광범위한 주제를 짧게 얘기하다 보니까 어, 너무 방송 시간이 부족하고 또 거의 뭐 수박 겉핥기식으로 갔다고 봐야 될까요? 약간 정확한 어떤 정보를 못 드렸는데 이번 주는 그런 여러 가지를 감안해서 어떻게 하면 절세할 수 있을지, 어떻게 보면은 좀 기본적인 요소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잘 실수를 하지 않아야 큰 실수를 하지 않는다는 점에서 볼 때 여러분들이 한번 시청을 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많은 시청 바랍니다. 자, 매주 화요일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고민 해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